여러분, CBD 오일을 아십니까? 페니실린 이후에 최고의 발견! 세계보건기구가 제네바에서 통증과 염증 치료제로 인정한 제품이 바로 이 CBD 오일입니다.
네, 통증과 염증을 동시에 치료를 해준다. 정말 세계가 주목할 만하죠. 근데 많은 분들이 CBD 효능은 알아도 대마라는 선입견이 있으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Insan Healing의 CBD 오일은요, 대마처럼 환각성이 절대, 절대로 없습니다. 유기농 꽃과 잎에서만 추출을 했고요. 두 번의 단계를 거쳐서 안정성과 유기농 검증을 마친 확실히 안전한 제품입니다.
정말 대단한 건요, 통증을 잠시 멈추게 하는 단순 진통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염증을 치료해서 통증을 사라지게 한다는 거죠.
와, 그러면 통증의 근본 치료가 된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 안전성이 인증이 돼서 많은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통증에는 이 CBD 오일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통증 때문에 진통제는 드셔야 하는데 위가 안 좋거나 간 손상 때문에 꺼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희소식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통증 외에도 뇌전증을 비롯한 파킨슨, 알츠하이머, 극심한 통증 환자, 암 환자 치료에 도움을 주고요. 각종 신경성 질환, 우울증, 그리고 불면증 치료에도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Insan Healing CBD 오일은요, 유기농입니다. 시중에 유기농으로 재배해서 생산까지 직접 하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직거래이기 때문에 가격도 매우 좋고요.
높은 순도와 확실한 효과, 이미 써보신 분들이 모두 극찬하는 제품이죠. 혀 아래 한 방울 톡 떨어뜨려서 1분 정도 머금고 계시다가 삼키면 되고요. 크림과 로션은 통증 부위에 바르시면 됩니다.
극심한 통증에 하늘이 내린 선물이다라고 불리는 Insan Healing의 CBD 오일. 지금 저희 홈쇼핑에서 1500mg짜리 두 병을 구입하시면 500mg 오일이나 크림 또는 로션 중에 한 가지를 선물로 드립니다.
지금 구입하세요.